에이.
에이,
에이.
낼 게 없어.
아, 쌌네.
내가 먹고?
에이, 진짜. 그럼 이건 내가 먹고. 아, 또 쌌어.
뭘 사쿠라요?
싼 건 네 인생이고. 아. 아니, 내가 쌍권총이라니. 내가 아직도 <laughs> 일 학년이라니. 누구지?
누구세요? 어이.
이게 뭐야? 나 줘봐. 이천십삼 년 일 학기부터 모든 중앙동아리 기준이 강화되어 이 학기까지 인원 열다섯 명이 되지 않는 동아리는 폐지됨을 알려드립니다. 라는데?
뭐?
아이!
야, 그러면 나 군대 가면 끝나겠는데?
어떡하냐 이거.
난 상관없어. 사월이라니. 여보세요? 야, 너 오늘 뭐하냐? 만나서 좀 놀자, 군대 가기 전에. 어, 야, 여보세요? 야, 너 오늘 뭐 일 없냐? 좀 나와봐. 뭐 안 된다고? 야, 여보세요? 야, 너 오늘 저녁에 뭐해? 나올 수 있어? 못 나온다고? 왜? 왜 못 나와? 야, 좀 나와, 나와봐, 놀자. 여보세요? 야, 너 오늘 뭐해? 내가 밥 사줄게, 나와. 아, 밥 사줄게. 어, 먹자 좀. 어, 뭐, 아, 아이, 치사하다, 치사해.
여보세요? 야, 나 군대 가는데 좀 만나주라, 나. 내가 사줄게. 어, 좀 나와라. 어? 야, 여보세요? 야, 너 나와라. 나와, 나와. 알았어, 내가 쏜다! 내가 쏜다! 나와, 알았지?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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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. 야, 나오, 나오라고, 나와! 에이, 치사해. 이제 고스톱이나 쳐야겠네. 아, 아, 낼 게 없네. 아이고, 낼 게 없네, 낼 게 없어. 낼 게 없어. 아이고, 붙었네. 아이고, 붙었다. 아이고, 붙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. 야, 아저씨, 이거 많이 좀 내, 냈나? 이거 어떡하지, 이거? 어, 이거. 아유, 나 낼 게 없네. 이거 어떡해. 에이, 에이. 에이, 아이고, 붙었네, 이거. 홍단 내 거야, 홍단. 홍단. 아이고, 아이씨. 아유, 홍, 홍단 가지고 되겠어, 이거? 어떻게, 이거?
어? 여기 보니까 중앙동아리 유지하려면 서명 오십 명하고 부원 열다섯 명이나 필요하대.
서명도?
응.
음, 그래?
응.
나만 믿어. 내가 다 받아올게.
진짜? 할 수 있어?
어.
에이, 수고해. 난 군대 가니까 상관없어.
아, 나에게도 리즈 시절이 있었는데. 바나나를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? 참외를 먹으니 참 외롭구나.
야, 너 진짜 재밌다. 장난 짱이야. 아, 진짜.
피아노가 떨어지면 어떻게 피아노?
대단하다.
에휴, 불쌍한 놈. 좋은 시절 다 지나갔다.
다 때려치고 새내기 모집해.
이번엔 진짜 여자 모험만 모집할 거다.
그럼 나는 수지 데려올래.
이 늦은 시간에 안 자고 뭐해?
난 그럼 아이유.
여전히 접속 중이면 어떡해? 지금쯤 잠들어도 세 시간쯤. 우우우 어쩌냐? 어쩌다 이 시간까지 못 자고 심지어 대화를 걸면 어떡해? 갑자기 맥주 한 잔 마시자니. 우우우.